현재 지금 제가 개설한 클래스는 이렇게 지금 나와 있는데요. 일단 통합과학 A로 들어가 볼게요. 음, 여기 클래스 관리, 강좌 관리, 강좌 등록 되어 있는데요. 클래스 관리건 강좌 관리건 어느 곳을 들어가셔도 상관없습니다. 아니면 여기로 바로 들어가셔도 돼요. 어쨌거나 저는 한번 클래스 관리 쪽으로 들어가 보죠. 그러면 사실 그 메뉴가 똑같이 뜨더라고요. 어이구, 어이구, 저기 깜짝 놀랐습니다. 처음에. 아, 아직 지금 저희 <laughs> 공개하지도 않았는데 벌써 가입 신청, 즉 이 수강 신청을 하려고 지금 벌써 많이 들어와 있더라고요. 우리 반, 아, 우리 학교 학생들이. 여기서 이제, 어, 얘네들이 수강 신청을 한다고 해서 바로 강의를 들을 수 있는 시스템이 아닌 것 같아요. 일단 가입 신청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제가 요거를 확인하고 모든 교사들이, 모든 교사들이 아마 승인하기를 눌러줘야 정식 수강 신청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어, 하여튼 매번 들어가셔서 아니면 뭐 어떤 준비 기간들을 학교에서 주고 있다면 그때 학생들을 다 자기가 들어야 될 강좌를 찾아서 수강 신청을 하게 하고, 선생님들은 일괄적으로 쫙 확인하고 이제 승인하기로, 어, 다 아이들을, 어, 승인시켜야 되는 이제 이 절차가 꼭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각 강좌별로, 음, 현재 학생들의 학습 진도가 어떻게 되는지 보려면 운영 강좌 관리를 들어가셔야 돼요. 여기 들어가시면 현재 각 제가 지금 개설한 강좌별로, 강좌별로 학생들의 진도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누가 참여하고 있는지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학습 관리를 들어가세요. 그러시면, 음, 현재 수강 신청되어 있는 학생들이 이렇게 지금 나타나거든요. 아, 요거는 걱정하지 마세요. 오류가 아니고요. 지금 제가 한번 그냥 제 거를 수강 신청하니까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한 학생이, 어, 신청을 했는데 현재 학습 시간이 사 분 영 초고요. 그 다음에 진도율이 지금 나오죠. 그래서 이게 어차피 좀 계속 기록으로 남기 때문에, 어, 요거 가지고 뭐 출석 체크를 하셔도 되고, 음, 나중에, 그러니까 당장에 하지 않더라도 나중에 이제 요걸 증빙 자료로, 어, 뭐 어디에 제출하시든 또 저장해 가지고 계시든 뭐 그러면 될 것 같습니다. 만약 근데 걱정스러운 건 저 같은 경우는 십사 개 반이 하거든요. 삼백오십 명이 강좌를 들어야 돼요. 아, 그러면 어떻게 하냐, 애들 어떻게 관리하냐. 그런데 일단 학년 반 번호 순으로 이렇게 정렬하는 기능이 있긴 하더라고요. 그리고 나중에 최종적으로, 최종적으로, 어, 학습한, 학생들이 학습한 결과는 엑셀로 다운받을 수 있으니까 요걸로 이제 제가 다운받아서 엑셀 sorting을 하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여기서 이제 강의 모드 쪽으로 들어가면 각 강좌별로 학생들의 평균 완강률 같은 것들이 지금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